안녕하세요. 파이콘에서 A/B 테스트 플랫폼 MVP 개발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권오빈이라고 합니다. 발표에 앞서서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저는 현재 해클이라는 스타트업에서 A/B 테스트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해클은 소프트웨어 제품 개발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점들을 기술력으로 해결해서 tech 기업들이 더 빠르고 안정적이며 data driven 제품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첫 번째 제품으로 A/B 테스트 플랫폼을 개발하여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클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홈페이지로 들어와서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걸로 알려진 글로벌 tech 기업들이 있습니다. 구글, 넷플릭스, 아마존, 부킹닷컴 등 이름만 들어도 대단한 혁신 기업들인데요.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tech 기업들은 모두 제품 개발 과정에서 A/B 테스트, feature flag, 모니터링을 필수적으로 도입하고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tech 기업들이 resource가 있는 것은 아니죠. 저희는 언제나 resource가 부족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사스로 제공하면 많은 tech 기업들이 사용할 것이라는 가설을 가지고 저희는 제품을 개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A/B 테스트를 우선 출시하기로 결정하고 엠브이피 스펙을 정하고 열심히 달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우선 A/B 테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A/B 테스트란 기존과 새로운 버전을 같은 기간 동안 비교하여 어떤 버전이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하는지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변경사항 이외의 외부 요인은 두 버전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변경사항의 영향력을 데이터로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A/B 테스트는 단순히 화면상의 디자인 변경뿐만 아니라 추천 알고리즘과 같은 backend 영역까지 소프트웨어로 관리하는 모든 영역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A/B 테스트를 우리 서비스에 적용시키려면 어떤 과정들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로는 회사의 비즈니스 상황에 맞춘 제품 개발 방향을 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 단계는 각 회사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도하려고 하는 아이디어를 정리하고 실험 목표를 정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사용자들을 실험, 실험 그룹별로 무작위로 분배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그룹에서 발생하는 사용자 행동을 수집하고 이를 통계적으로 계산해서 결과를 도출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버전의 채택 여부를 판단하고 전체 제품에 적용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에이비 테스트 플랫폼이 지원해야 하는 부분은 크게 사용자를 분배하고 데이터를 수집하여 결과를 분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만으로 에이비 테스트 구현이 가능한데요. 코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사용자를 무작위로 분배하는 과정, 과정입니다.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분배 로직에 따라 분배된 테스트 그룹이 리턴되게 됩니다. 다음은 리턴받은 그룹을 각각 비즈니스에 맞게 구현하는 과정입니다. 화면을 변경하는 테스트였다면 여기에 각각 그룹에 맞게 화면을 결정하는 코드가 들어갈 것이고, 검색 알고리즘을 변경하는 테스트였다면 여기에 각 그룹에 맞는 검색 로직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행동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입니다. 에이비 테스트 결과 분석을 위해 사용자가 어떤 이벤트를 발생시켰는지 수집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사용자는 크게 유저를 분배하고 유저의 행동을 수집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집된 이벤트는 에이비 테스트 플랫폼에서 자동으로 분석하여 사용자에게 결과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저희는 이제 막 시작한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기능으로 시장의 반응을 빨리 확인했어야 했었고, 부족한 기능들을 지속적인 피드백을 받아 개선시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물론 MVP 개발은 최소한의 기능을 출시하자는 것이지 출시하는 기능의 퀄리티가 낮아도 된다는 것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MVP 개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빠른 개발 속도, 신뢰성, 안정성, 그리고 비용이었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 사이에서 많은 고민과 trade-off를 하면서 의사결정을 하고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나온 보시는 것 같은 아키텍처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에스디케이에서 설정 정보를 가져가는 부분과 이벤트를 수집하는 부분, 그리고 수집된 이벤트, 이벤터들을, 이벤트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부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엠브이피로 A/B 테스트 플랫폼의 핵심 기능만 개발했기 때문에 홈페이지도 없는 상태에서 저희는 출시를 하였고, 지금 보시는 프레젠테이션의 왼쪽에 보시는 화면이 저희의 첫 번째 홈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용자들이 A/B 테스트를 더 쉽게 사용할 수 있게 A/B 테스트 교육 프로그램과 웨비나도 진행을 하였습니다. 처음 반응은 좋았습니다. 고객의 반응은 생각보다 A/B 테스트에 관심을 가지고 도입하는 곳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하지만 문의는 많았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곳은 적었는데요. 대부분 사용하고 싶은 에스디케이가 없다는 피드백이었습니다. 저희가 server side 에스디케이만 처음에 개발을 하였는데 대부분은 client side 에스디케이를 사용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처음 출시 이후 바로 에스디케이를 추가로 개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안드로이드, iOS, 자바스크립트, React 등과 같이 클라이언트 에스디케이와 니즈가 있는 server side 에스디케이 몇 개를 추가로 개발하여 총 열 가지 언어와 플랫폼을 지원하도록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개발을 하고 나니 사용하는 곳이 하나둘 늘기 시작하였고 트래픽도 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초반에 생각보다 큰 클라이언트들이 연동을 하기 시작하였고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트래픽이 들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예상했던 문제들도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였는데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MVP 아키텍처인데요. 여기서 가장 먼저 어디가 문제가 되었을까요? 바로 엘라스틱서치가 문제가 되었는데요. 예상했던 적당한 트래픽을 넘은 트래픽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Elasticsearch에 부하가 많이 갔고 씨피유는 항상 max를 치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문제여서 단건 insert하는 부분을 batch insert로 변경하고 조회 옵션도 바꿔보고 최적화도 하였고 인덱스도 수정하였지만 결국 적재할 데이터가 많다 보니 노드를 추가할 수밖에 없었고 비용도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에서도 데이터가 많아지다 보니 데이터의 신뢰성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주일도 되지 않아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만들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기존의 아키텍처에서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구성을 변경하였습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데이터 적재하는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에스큐에스 Elasticsearch는 데이터 retention을 짧게 가져가고 Kibana에서 내부적으로 데이터를 확인하는 용도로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데이터 저장소로 에스쓰리를 선택하였고 저장 방식은 Parquet, 그리고 이를 저장하기 위한 stream으로 Kinesis를 사용하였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에스쓰리를 선택한 이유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각종 분석용 서비스와 데이터베이스들 간의 integration이 용이하고 추후 변경과 확장에 유연하기 때문에 선택하였습니다. 저장 방식을 Parquet로 선택한 이유는 분석하는 솔루션 거의 대부분이 지원하는 방식이고 분석 속도 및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위해 Athena를 사용하였는데요. 처음부터 스파크를 직접 설치하거나 managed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었지만 유지 비용 측면에서 너무 비싸고 그래서 비용이 적게 들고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아, Athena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추후 스파크로 변경하도록 하더라도 문제가 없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MVP 수준에서 가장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고 추후에 확장하더라도 변경이 용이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파이프라인으로 변경한 이후에도 데이터 적재와 분석의 성능상 이슈는 해결되었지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였는데요. 바로 AWS 비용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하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는데요. 보시는 아키텍처 중에서 어디가 문제였을까요? 바로 에스쓰리의 비용이 엄청나게 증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에스쓰리는 보관 비용뿐만 아니라 조회할 때도 데이터 스캔 비용이 발생합니다. 초기에는 이벤트 데이터를 별도 가공 없이 에스쓰리에 일 분마다 저장을 하다 보니 스캔해야 될 데이터량이 계속해서 많아졌고 그만큼 조회 비용이 계속해서 늘어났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시는 것처럼 아키텍처를 변경하였습니다. A/B 테스트 결과를 분석하기 위해 많은 데이터를 스캔하는 비용이 컸기 때문에 원본 데이터가 아닌 한 번 가공된 데이터를 조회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람다의 scheduler를 걸어서 주기적으로 원본 데이터를 ETL 처리하여 데이터를 압축하였고, 결과 분석을 위해 조회 시 압축된 데이터만 조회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A/B 테스트 플랫폼을 엠브이피로 개발한 내용과 피드백을 받아서 개선한 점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내용은 MVP 출시 이후 불과 한 달 내에 발생했던 문제점들과 개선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지속적인 피드백과 개선을 통해 안정적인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MVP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완벽한 아키텍처란 없고 처음부터 거대한 스케일의 구성을 할 필요는 없다입니다. 개발하고자 하는 기능이 무엇이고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선택하고 단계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구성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배포할 때 장애 리스크를 줄여주고 점진적으로 사용자에게 기능을 출시할 수 있는 feature flag 기능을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기능은 많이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글로벌 tech 기업들이 수초 단위로 배포를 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이유는 코드가 배포되는 것과 사용자에게 기능이 출시되는 것을 분리할 수 있는 feature flag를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Feature flag를 통해 특정 사용자를 targeting하거나 점진적으로 트래픽을 늘려가면서 배포하는 방식으로도 기능을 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시한 기능에 문제가 있다면 스위치를 끄는 것처럼 간단히 기능 flag를 끔으로써 rollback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인데요. A/B 테스트 플랫폼 등 해클 서비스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클은 현재 개발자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화면에 있는 career 점 hackle 점 io 페이지를 확인하기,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A/B 테스트에 대해 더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